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십삼 년도 이 회 제오 과목 노동관계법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팔십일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령상 고용에 있어서 남녀의 평등한 기회와 대우를 보장해야 할 사항으로 명시되지 않은 것은 일 번의 모집과 채용이나 이 번의 임금, 그리고 임금 외의 금품이요. 콕 집어 해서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교육 배치 및 승진, 그리고 정년과 퇴직, 그리고 해고 등에 관한 사항들은 모두 남녀에게 평등한 기회와 대우를 보장해 주어야 하는 것인데 삼 번의 근로시간은 해당되지 않아요. 그래서 삼 번이 틀렸네요. 팔십이 번 국민평생직업능력개발법상 직업능력개발훈련의 기본 원칙과 거리가 먼 것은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삼 번이에요. 신기술을 필요로 하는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에 대한 직업능력개발훈련은 중요시되어야 한다. 이거 틀린 내용이에요. 지금 우리 꿰뚫어 보기를 참고해 보시면 직업능력개발훈련이 중요시되어야 하는 대상 시험 문제 여러 차례 나왔었는데요. 첫 번째, 고령자나 장애인. 두 번째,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 우리 흔히 사회적 약자층에 대해서 직업능력개발훈련을 중요시해야 하는 대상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 국가유공자와 그 유족 또는 가족이나 보훈 보상 대상자와 그 유족 또는 가족. 그리고 네 번째, 오일팔 민주유공자와 그 유족 또는 가족. 그리고 다섯 번째, 제대 군인 및 전역 예정자. 모두 쉽게 외울 수 있겠죠. 그리고 여섯 번째가 여성 근로자예요. 일곱 번째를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중소기업의 근로자는 직업능력개발훈련을 중요시 되어야 하는 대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신기술을 필요로 하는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라든지 예전에는 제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 이 사람들은 어, 직업능력개발훈련이 중요시 되어야 하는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옛날에는 제조업 근로자가 오답으로 많이 제시되어 있었으니까 어, 이게 중요하게 유의해서 살펴봐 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여덟 번째, 일용 근로자나 단시간 근로자, 기간을 정하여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근로자, 그리고 일시적 사업에 고용된 근로자나 파견 근로자 등이 모두 직업능력개발훈련이 중요시 되어야 하는 대상으로 보고 왔던 것이에요. 어, 정답 삼 번으로 나올 수 있고요. 팔십삼 번 고용정책기본법상 지역 고용정책 기본계획의 수립 시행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이렇게 보시면 다 맞는 내용인데 이 번 보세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및 특별자치도지사는 지역 고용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한 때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수립한 고용정책에 관한 기본계획과 일치되도록, 이게 틀린 것이죠. 어떻게 일치되도록 할 수 있겠어요? 조화를 이루도록 하여야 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일치가 아니라 조화로 고쳐야 되는 것이에요.
삼 번, 사 번도 읽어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팔십사 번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촉진에 관한 법령상 준고령자의 정의로 옳은 것은, 준고령자는 오십 세 이상에서 오십오 세 미만인 사람을 준고령자로 보고 있고요. 고령자는 오십오 세 이상인 사람을 고령자로 보는 것이에요. 이렇게 단편적으로 외워두시면 되겠죠. 팔십오 번 국민평생직업능력개발법상 용어 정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일 번 보시면 직업능력개발훈련이란 근로자에게 직업에 필요한 직무 수행능력을 습득 향상시키기 위해서 실시하는 훈련을 말한다. 맞는 내용이죠. 이 번에 근로자란 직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이나 사업장에 근로를 제공하는 자를 말한다. 이 근로자의 정의가 일반적으로 좀 대체적으로 담백하고 건조하잖아요. 이 근로자의 정의는 근로기준법에 따른 근로자 정의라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되고요. 국민평생직업능력개발법상 근로자의 정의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사업주에게 고용된 사람과 취업할 의사를 가진 사람을 국민평생 직업능력개발법상에서 근로자로 보고 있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근로자의 정의를 사업주에게 고용된 사람과 취업할 의사를 가진 사람, 좀 이렇게 실제적으로, 현실적이고 실제적으로 정의하고 있는 법들은 고국남이라고 했었어요. 고용정책기본법, 그리고 국민평생 직업능력개발법, 그리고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률, 이렇게 본다고 했었죠. 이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이 이십일 년도에 국민평생 직업능력개발법으로 바뀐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근로자를 애틋하게 정의하고 있는 법률이 있었어요. 즉 근로자를 직업의 종류를 불문하고 임금, 급료, 기타 이에 준하는 수입에 의해서 생활하는 자, 즉 먹고 살려고 일하는 사람들을 근로자로 정의한 법률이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정답은 쉽게 이 번으로 나오고요. 삼 번에 직업능력 개발 사업이란 직업능력 개발 훈련, 직업능력 개발 훈련 과정, 그리고 매체의 개발 및 직업능력 개발에 관한 조사, 연구 등을 하는 사업을 말하는 것이다. 당연하게 아 그렇구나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죠. 어, 사 번에 지정직업훈련시설이라는 것은 직업능력개발훈련을 위해서 설립 설치된 직업전문학교 등의 시설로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정한 시설을 만든다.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육 번 헌법상 노동 삼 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노동 삼 권, 근로 삼 권이라고도 하죠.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이 근로 삼 권에 해당되어지고 사 번의 단체 투쟁권은 해당되지 않네요.
팔십칠 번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령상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쭉 읽어보시면 이 어떤 그 범칙 행위가 그렇게 심각하게 보이지 않거든요. 채용 서류 보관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구인자, 구직자에 대한 고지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구인자, 시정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구인자, 이렇게 좀 에, 범칙 행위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 것들은 바로 삼백만 원 이하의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행위에 해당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럼 사 번 보세요. 지식재산권을 자신에게 귀속하도록 강요한 구인자, 이 세잖아요. 이런 거는 오백만 원 이하의 이렇게 과태료 부과 대상자에 해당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꿰뚫어 보기 보시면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있어요. 채용 강요 등의 행위를 한 자, 엄청 세죠? 이런 경우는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이다. 팔십팔 번 직업안정법상 고용노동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것은, 근로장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 근로자 공급사업과 근로자 파견사업은 모두 고용노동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 번이 이렇게 답으로 돼야 될 것 같고요. 이 번에 유료 직업 소개사업, 우리가 이렇게 했었어요. 무료는 신고고 유료는 등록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신유 등이라고 외웠었는데, 그래서 유료 직업 소개사업이니까 이건 등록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삼 번에 직업정보 제공 사업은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국외 취업자 모집은 모집 후 십오 일 이내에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역시 마찬가지로 신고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답 일 번이 돼야 되겠네요. 팔십구 번 다음 가로에 알맞은 것은 근로기준법상 사용자는 근로자가 사망 또는 퇴직한 경우에는 그 지급 사유가 발생한 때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임금 보상금 그 밖에 일체의 금품을 지급하여야 한다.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을 경우에는 당사자 사이의 합의에 의해서 기일을 연장할 수 있다 해서 일 번이 답이에요. 그러니까 근로자가 사망이나 퇴직한 경우에는 이 금전 문제를 빨리빨리 처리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에요. 구십 번 고용정책 기본 법령상 대량 고용 변동의 신고 시에 이직 근로자 수에 포함되는 자는 어떤 사람들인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 번에 수습 사용된 날부터 삼 개월 이내의 사람, 얼마 안 됐잖아요. 삼 개월 이내니까 짧은 기간이니까 이런 사람들은 대량 고용 변동의 신고 시에 이직 근로자 수에 포함되지 않는 자란 말이에요. 이 번에 자기의 사정이라든지 귀책 사유로 이직하는 사람도 신고 대상에 해당되지 않고요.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사업이 계속 불가능하게 되어서 이직하는 사람 역시 어, 우리가 어, 이 이직 근로자 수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일, 이, 삼 번은 바로 이직 근로자 수에 포함되지 않는 자인데, 사 번 보시면 육 개월 미만의 기간을 정하여 고용된 사람은 원래는 이게 이직 근로자 수에 포함되지 않는 것인데 육 개월을 초과하여 계속 고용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이직 근로자 수에 포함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구십 번에 보시면 음, 꿰뚫어 보기 보세요. 대량 고용 변동 신고 시에 이직하는 근로자 수에 포함되지 않는 자. 첫 번째, 일용 근로자 또는 기간을 정해서 고용된 사람. 두 번째, 수습 사용된 날부터 삼 개월 이내의 사람. 세 번째, 자기의 사정이나 또는 귀책 사유로 이직하는 사람. 네 번째, 상시 근무를 요하지 아니하는 사람으로서 고용된 사람. 다섯 번째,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인해서 사업 계속이 불가능하게 되어 이직하는 사람 등은 모두 이직 근로자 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구십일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상 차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차별이에요. 일 번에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성별, 혼인, 가족 안에서의 지위, 임신 또는 출산 등의 사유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채용 또는 근로의 조건을 다르게 하거나 그 밖에 불리한 조치를 하는 경우를 차별이라고 한다. 맞죠? 이거 차별 맞는 것이죠. 이 번에 사업주가 채용 조건이나 근로 조건은 동일하게 적용하더라도 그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남성 또는 여성이 다른 한 성에 비해서 현저히 적고 그에 따라 특정 성에게 불리한 결과를 초래하며 그 조건이 정당한 것임을 증명할 수 없는 경우에 역시 차별에 포함된다. 이 번도 맞는 내용이네요. 삼 번 직무의 성격에 비추어서 특정성이 불가피하게 요구되는 경우라 할지라도 특정성에게 불리한 경우를 초래할 경우에는 차별에 해당된다는데 이것이 틀린 것이죠. 왜냐하면 직무의 성격에 비추어서 특정성이 불가피하게 요구되는 경우라면 어쩔 수 없이 그 특정성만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광부가 대표적인 경우예요. 그래서 삼 번이 바로 틀린 것이고, 사 번에 여성 근로자의 임신, 출산, 수유 등 모성 보호를 위한 조치를 하는 경우에는 차별에 해당되지 않는다. 맞아요. 차별에 해당되지 않아요. 구십이 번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 법령상 퇴직금의 중간 정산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에 무주택자인 근로자가 본인 명의로 주택을 이렇게 구입하는 경우에는 중간 정산 사유에 해당되어지고요.
이 번에 사용자가 기존의 정년을 보장하는 조건으로 단체 협약을 통해서 일정 나이를 기준으로 임금을 줄이는 제도를 시행하는 경우에도 퇴직금 중간 정산 사유에 해당되어지는 것이에요. 삼 번에 삼 개월 이상 요양을 필요로 하는 근로자 배우자의 질병에 대한 의료비를 해당 근로자가 본인 연간 임금 총액의 일천분의 백십오를 초과하여 부담하는 경우, 지금 음, 역시 퇴직금 중간 정산 사유에 해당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천분의 백십오가 아니라 일천분의 백이십오로 이렇게 고쳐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삼 번이 아, 일천분의 백십오가 틀렸다는 얘기예요. 사 번에 퇴직금 중간 정산을 신청한 날부터 거꾸로 계산해서 오 년 이내에 근로자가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에는 퇴직금 중간 정산 사유에 해당되어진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어요. 구십삼 번 직업안정법령상 근로자 공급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에 누구든지 고용노동부 장관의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는 근로자 공급사업을 하지 못한다. 근로자 공급사업이나 근로자 파견사업은 근로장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했었죠. 이 번에 국내 근로자 공급사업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에 따른 노동조합만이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중요해요. 삼 번에 국외 근로자 공급사업을 하려는 자는 일천만 원 이상의 자본금만 갖추면 된다. 일천만 원이 아니라 일억이에요. 국외 근로자 공급사업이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억 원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사 번에 근로자 공급사업 허가의 유효기간은 삼 년으로 한다. 맞는 내용이 중요해요. 전문제 여러 차례 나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삼 번이 이렇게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구십사 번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상 근로자 파견 대상 업무가 아닌 것은 일 번의 주유원의 업무나 이 번 행정경영 및 재정 전문가의 업무, 삼 번 음식조리 종사자의 업무 등은 모두가 근로자 파견 대상 업무에 해당되어지는 것이고요. 사 번에 선원법에 따른 선원의 업무는 근로자 파견 대상 업무에 해당하지 않아요. 굉장히 좀 위험하고 좀 유해한 업무는 파견 사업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건설 현장 업무나 콕 집어 해서 참고해 두세요. 항만 하역사업, 철도 여객사업, 선원 업무, 그리고 분진작업, 의료 업무, 여객 화물차 등 운송 업무, 그리고 기타 유해하거나 위험한 업무에는 근로자 파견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구십오 번 고용정책 기본 법령상 고용재난지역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일 번 고용재난지역으로 선포할 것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는 자는 기획재정부 장관 아니에요. 고용재난지역이니까 고노장, 고용노동부 장관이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네요.
이 번 고용재난지역의 선포를 건의받은 대통령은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해당 지역을 고용재난지역으로 선포할 수 있고요. 삼 번에 고용재난지역으로 선포하는 경우 정부는 행정상, 재정상, 금융상의 특별 지원이 포함된 종합대책을 수립 시행할 수 있어요. 사 번에 고용재난조사단은요, 단장 한 명을 포함해, 포함하여 십오 명 이하의 단원으로 구성한다. 명수, 인원수를 잘 봐두셔야 돼요. 일단 그래서 일 번이 틀린 내용이네요. 구십육 번 근로기준 법령상 용어의 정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일 번에 근로란 정신노동과 육체노동을 말한다. 당연하겠죠. 이 번 사용자란 사업주 또는 사업경영 담당자, 그 밖에 근로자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를 바로 사용자라고 말한다라는 것이에요. 삼 번에 통상임금이란 이를 산정할 사유가 발생한 날 이전 삼 개월 동안에 그 근로자에게 지급된 임금의 총액을 그 기간의 총 일수로 나눈 금액을 말한다. 지금 여기서 정의되어지고 있는 임금은 통상임금이 아니라 평균임금에 해당하는 설명이에요. 통상임금과 평균임금 잘 구별해 두셔야 돼요. 그렇다면 통상임금은 무엇인가? 통상임금이란 근로자에게 정기적이고 일률적으로 소정 근로시간 또는 총 근로시간에 대하여 지급하기로 정하여진 시간급 금액이나 일급 금액, 그리고 주급 금액 또는 월급 금액 또는 도급 금액 등을 말하는 것이 바로 통상임금이에요. 콕 집어 해설에 잘 나와 있어요. 사 번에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요. 사 번에 단시간 근로자란 일 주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이 일 주예요. 하루가 아니라 일 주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이 그 사업장에서 같은 종류의 업무에 종사하는 통상 근로자의 일 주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에 비하여 짧은 근로자를 단시간 근로자라고 정의하는 것이에요. 정답 삼 번이고요. 구십칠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령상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 연결이 옳은 것은 일 번 근로자는 육아휴직을 이 회에 한정하여 나눠 사용할 수 있고요. 두 번째, 근로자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근로시간 단축이에요. 나눠 사용할 수 있는데 이 경우 나누어 사용하는 일 회의 기간은 삼 개월 이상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 번이 이렇게 답으로 나와야 되겠네요. 구십팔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령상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에 사업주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하고 있는 근로자의 명시적 청구가 있으면 단축된 근로시간 외에 주 열다섯 시간 이내에서 아니고 주 열두 시간 이내에서 연장 근로를 시킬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일 번이 틀렸어요. 이 번에 원칙적으로 사업주는 근로자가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하여 근로시간의 단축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이를 허용해야만 하는 것이에요. 허용할 수 있다 하면 안 돼요. 허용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삼 번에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허용하는 경우에 단축 후 근로시간은 주당 열다섯 시간 이상이어야 하고 서른다섯 시간, 서른다섯 시간을 넘어서는 안 된다. 잘 알아두시기 바라고, 사 번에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하는 근로자에 대하여 평균 임금을 산정하는 경우에는 그 근로자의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기간을 평균 임금 산정기간에서 제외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평균 임금이 지나치게 낮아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로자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평균 임금을 산정하는 경우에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한 근로자에 대해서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기간을 평균 임금 산정 기간에서 제외한다라는 것이에요. 구십구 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지원에 관한 법령상 다음 가로 안에 각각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배우자 출산휴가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사업주는 근로자가 배우자의 출산을 이유로 휴가를 청구하는 경우에는 바로 십 일의 휴가를 주어야 하는 것이죠. 아, 그리고 배우자 출산 휴가는 근로자의 배우자가 출산한 날부터 구십 일이 지나면 청구할 수 없다. 어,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되겠죠. 배우자가 출산한 지 삼 년이 넘었는데 그때 막, 어, 배우자 출산 휴가를 신청하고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 번이 이렇게 정답이 돼야 되겠네요. 백 번. 고용보험 법령상 고용보험기금의 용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고용보험기금의 용도는요, 일 번에 일시차입금의 상환금과 이자 해당되어지고요. 실업급여의 지급도 해당돼요. 그리고 보험료의 반환도 해당되어지고, 사 번에 국민건강보험료의 지원은 고용보험기금의 용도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내용인데요. 콕 집어서 보시면 고용보험기금의 용도가 쭉 나와 있잖아요. 눈으로 쭉 한번 읽어보시고, 아, 이런 게 이런 게 해당되어지고, 사 번에 이 국민건강보험료의 지원은 해당되지 않는다 파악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강의 내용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